바로 옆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있는데 이게 작년에 청약을 했거든요. 근데 일 순위 청약에 팔만 명 이상이 몰렸어요. 물론 뭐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상황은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입지면에서는 잠실 르엘이 래미안 아이파크보다는 그래도 잠실역에서 더 가깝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두부입니다. 드디어 잠실르엘 청약 공고가 떴습니다. 두부가 약 한 달 전에 이미 예고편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뭐 큰 틀에서 벗어난 건 없는 것 같아요. 가격대도 최고 십팔억대, 당첨되면 시세차익 십억 이상, 뭐 이건 그대로네요. 근데 십억 이상의 시세차익만 보고 덜컥 들어갔다가 혼쭐 날 수 있습니다. 이게 필요한 시드머니가 아주 혼쭐 날 정도거든요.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잠실 르엘은 여기에 있던 잠실 미성과 크로 아파트를 묶어서 재건축하는 단지예요. 입지만 봐도 뭐 답이 나오죠? 근데 이런 입지에 분상제가 적용돼요. 그래서 십팔억만 보면 헉 할 수 있지만 주변과 비교하면 아주 착한 금액입니다. 당첨만 되면 로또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총 천팔백육십오 세대고요. 이 중 일반 공급이 이백십육 세대예요. 기존 예상보다 삼 세대가 줄었고요. 여기서 특공은 백육 세대가 빠졌습니다. 보시면 신혼부부가 사십칠 세대로 가장 많죠. 총 천팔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비해 특공 물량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즉 아주 박터지는 빅게임이 될 거란 얘기죠. 타입은 거의 소형 물량만 나왔는데요. 구 평 이상의 좋은 평형은 조합원이 다 가져간 것 같아요. 예고편에서 실거주 의무가 이, 삼 년은 될 거라고 했더니 놀라는 분들이 많았는데 정말 삼 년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주택법에 나와 있는데 분양가격이 인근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의 팔십 퍼센트 미만인 주택이면 실거주 삼 년이 걸려요. 그렇다는 건 잠실 르엘이 주변보다 아주 저렴하게 나왔다는 증거겠죠. 전매 제한 삼 년, 재당첨 제한 십 년입니다. 즉 당첨되고 삼 년 뒤에 팔 수 있는데 이게 일정이 아주 중요해요. 우선 특공 신청일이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당첨자 발표가 구월 구일, 계약 체결이 구월입니다. 그리고 입주가 바로 내년 일월이에요. 즉 분양부터 입주까지가 일 년도 안 되는 초고속입니다. 그렇다는 건 자금 조달이 아주 빠듯할 수 있다는 얘기도 돼요. 가장 작은 평수인 전용 사 호가 약 십일억에서 십이억이고 전용 오일이 약 십삼억, 전용 오구가 십오억에서 십육억, 그리고 전용 칠사가 약 십칠억에서 십팔억으로 나왔습니다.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인데요. 원래 예상이 십 퍼센트였는데 올랐네요. 만약 십팔억짜리가 당첨이 되면 삼억 육천만 원이 현금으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인데 이게 올해 이 회로 나눠내기 때문에 이자는 그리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이네요. 나머지 잔금 이십 퍼센트는 내년 일월 필요하겠네요. 그럼 계약금 빼고 입주시 주담대로 전환을 하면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사실 아주 심플해요.
육이칠 대출 규제로 주담대가 육억까지로 묶였잖아요. 그럼 계약금 제외하고 총 십사억 사천에서 주담대 육억을 빼면 팔억 사천의 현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주 심플하게 말하면 총 십팔억에서 주담대 육억 빼면 필요한 현금은 총 십이억인 거죠. 네, 십이억이 있어야 당첨돼도 로또가 되는 겁니다. 뭐 이게 너무 부담되면 가장 작은 평수인 전용 사 호를 선택을 하세요. 그럼 십이억이니까 주담대 육억 받으면 현금 육억만 있으면 됩니다. 즉 최소 육억이 있어야 넣을 수 있는 잠실 르엘이에요. 근데 이게 소형 평수에 많이 몰릴 것 같은 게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추첨제가 육십이고요. 전용 육십을 초과를 하면 가점제가 칠십 퍼센트로 더 많아요. 즉 가점을 많이 모으지 않은 신혼부부나 삼공사공이 소형 평수 추첨제로 많이 몰릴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박 터지겠네요. 홈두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잠실 르엘 아파트 청약에 대한 두부별은 다섯 개 만점입니다. 즉 투자 가치는 만점으로 있다는 얘기고요. 사실 입지만으로 봐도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은 잠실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잠실르엘 아파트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금이 꽤 많이 필요해요. 십팔억짜리 당첨되면 적어도 십이억 이상의 현금이 필요하니까 부담이 많이 클 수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우리나라 현금 부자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실르엘 청약 경쟁률 역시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옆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있는데 이게 작년에 청약을 했거든요. 근데 일 순위 청약에 팔만 명 이상이 몰렸어요. 물론 뭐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상황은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입지면에서는 잠실 르엘이 래미안 아이파크보다는 그래도 잠실역에서 더 가깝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안전마진이 얼마냐. 물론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얼마냐가 중요하겠죠. 우선 올해 들어서 잠실 일대 아파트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잠깐 말씀을 드리면 올해 이, 삼월 즈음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갑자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를 했습니다. 즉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곳은 그곳에 있는 집을 살 때 구청의 뭐 자금 조달 계획 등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실거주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실거주 수요만 있고 갭투자 수요가 없기 때문에 좀 눌려 있었던 집값이 이 토허제를 해제하자마자 갭투자 수요까지 들어서면서 굉장히 많이 집값이 오른 거죠. 강남으로 입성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면서 이 잠실 송파구 일대에 있던 사람들이 강남으로 점핑을 하고 그리고 이 이하에 있던 지역의 사람들이 잠실로 다 들어오면서 이 가운데에 있는 잠실이 굉장히 크게 집값이 뛴 거예요. 근데 물론 다시 토허제로 묶었기 때문에 이게 좀 주춤하기는 한데 이게 얼마나 집값이 많이 변했냐를 단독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잠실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를 보시면 국평 기준으로 십사 층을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올해 초에 이십삼억 오천만 원 했던 게 한 달 사이에 이십칠억 오천으로 올랐고요. 이게 이 삼십억은 십팔 층이긴 한데 유월 기준으로 삼십억으로 올랐습니다.
즉 반년 만에 거의 칠억이 뛴 거예요. 이렇게 집값이 어마무시하게 변동한 지역의 가장 핵심에 바로 잠실르엘 아파트가 입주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던 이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있잖아요. 여기도 올해 십이월에 입주 예정인데 이미 분양권이 팔리고 있습니다. 평 이십오 층이 최근 삼십삼억에 팔렸고 호가는 삼십팔억이에요. 잠실르엘 아파트 국평이 약 십구억, 이십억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만 비교해봐도 당장의 시세 차익이 십억 이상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홈두부에 들어오셔서 청약을 클릭하면 이렇게 다양한 청약 분석을 보실 수 있고요. 별 개수를 부여해서 청약 공고문만 보고는 이 청약을 과연 하는 게 좋을까 맞을까 헷갈릴 때 정확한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